심려를 끼쳐 정말 송구하옵니다. 저는 폐위를 받아 마땅합니다. 허나 폐위가 되더라도 풍안조문이 폐위를 시킨다면 그건 옳지 않습니다. 대왕대비마마께서 폐위를 시키셔야지.
내 아랫사람을 다른 사람이 갈고대는 건 못 보거든. 이건 자존심 문제야.
제가 풍안조문에 의해 폐위를 당한다면 안송 김문의 패배입니다. 그들이 기대는 건 소문입니다. 그건 제가 해결하겠습니다. 이번 기회에 저에 대한 평판을 뒤집어 놓겠습니다.
조대비에게 확실한 가르침을 줘야겠어요. 지금 이 궁의 주인이 누군지.
가마꾼이 이게 다야? 더 뽑아. 입담 좋은 애들보다. 외모도 훤칠하고 키도 크고 내가 뽑는 건 단순 식감한 아이더가 아니야.
참, 그 소문 들으셨습니까?
무슨?
글쎄, 중전마마께서 자살하신 게 아니라 주상전하랑 의빈 작가님을 구하신다. 주상전하랑 의빈 작가님을 구하신다. 거짓으로 자살했다 하신 거라죠. 사문이냐 시합이냐 그것이 문제로다. 때문에 대왕 대비마마 눈밖에 나셨다는데.
결국 마녀님이셨네.